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중심으로 그리스도인은 반전 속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방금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이러므로, 이러므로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말은 앞의 내용을 받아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리고자 할 때 받아 쓰는 접속사입니다. 앞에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므로 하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할 때 쓰는 접속사라고 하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앞의 내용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앞의 내용, 그 중요한 내용을 우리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므로 하는 말씀이 이제 구 절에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이 말씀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니 여러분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 마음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요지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니 여러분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 이렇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므로 하고 오늘 말씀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육 절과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심으로 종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으로 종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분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내려갈 때까지 내려간, 그래서 망한 인생 아닙니까? 세상 기준으로 보면 더 내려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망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 멈추지 않으시지요. 이번엔 그 낮아짐의 자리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길로 나아가신 겁니다. 그 낮아짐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 예수님이심을 오늘 오 절에서 팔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젠 정말 끝이지요. 십자가에 달려 죽었으니 무엇을 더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젠 정말 모든 것이 끝난 듯 싶습니다. 그래서 열두 제자들 예수님 떠난 거 아닙니까? 이젠 끝났다. 음? 우리도 괜히 여기 있다가 예수 제자라고 하는 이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도 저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제는 예수 끝났다. 그리고 제자들 예수 떠난 거 아닙니까? 음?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반전이 일어나지요. 구 절에서 이러므로 라는 이 말씀과 함께 중요한 반전이 일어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떤 반전이 일어났는지 말입니다. 읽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음, 이제는 예수님 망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이렇게 절망하고 있을 때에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 반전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예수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 뛰어나게 하시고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반전 아닙니까? 음? 여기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은 죄악의 사슬에 묶여있던 온 인류를 구원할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는 그냥 예수라는 이름이 아닙니다. 이 이름을 통해서 온 인류를 죄악에서 구원할 이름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낮아지심의 비밀이 있고 여기에 십자가 지심의 비밀이 담겨 있는 것이지요. 구원, 온 인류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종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겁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신 겁니다. 음. 여러분도 예수님 때문에 낮아지셔야 할 때가 있었지요. 아휴, 내가 예수만 아니면, 내가 예수만 믿지 않았더라면 그냥 한번. 그런데 마음을 진전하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도 낮아져야 할 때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이 말씀에 아멘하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길을 걸어가신 원조가 되셨던 분이죠. 예수님이 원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제자 되어 그 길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자로 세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반전은요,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읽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제자들도 또 예수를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도 그리고 예수를 공격했던 당시 지도자들도 네가 하나님이냐? 한번 증명해 봐라. 제자들도 은근히 기대했고 또 당시 예수를 대적했던 자들도 이를 빌미 삼아 끊임없이 예수님을 괴롭혔지요. 그런데 오늘 십일 절을 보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고 또 하나의 반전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근본 우리 이십이 년도 교육부 행사 온 성도님들의 기도와 또 후원으로 성경학교 은혜스럽게 잘 마치고 저 어제까지 우리 학생부, 청년부 어, 또 수련회 일정을 잘 마쳤습니다. 음, 앞으로 또 우리 청년부 국내 성지 또 일정에 관한 수련회를 남겨놓고 있습니다만은 음, 어느 교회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선생님이 자기 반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상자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 빈 상자였지요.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방금 너희들에게 설명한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시어 온 인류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이시란다 하면서, 그러니 부활은 곧 생명을 뜻하는 것이란다. 부활은 생명을 뜻하는 것이란다 하면서, 이제 너희들은 다음 주일 교회 올 때 방금 나누어준 이 상자 속에 생명을 상징하는 그런 것들로 담아가지고 오도록 해라. 네, 선생님. 그리고 학생들이 빈 상자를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이 됐습니다. 아이들은 차례대로 상자를 열어 그 안에 있는 것을 내어 보이면서 나름대로 생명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첫째 아이는 상자 속에서 예쁜 꽃 화분을 꺼내 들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는 것은 이 꽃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이 꽃은 생명을 상징합니다 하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듣고 선생님도 아이들도 박수를 쳤습니다. 둘째 아이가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속에 잠자리가 들어 있었습니다. 상자를 열자 잠자리가 날개를 펄럭이면서 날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설명하기를, 잠자리가 이렇게 나를 수 있으면 살아있다는 증거고 바로 이것이 생명입니다 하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또 듣던 선생님도 아이들도 박수를 쳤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계속해서 차례대로 자기가 가지고 온 것들을 보이면서 이것이 생명이라고 생각한다고 설명을 해 나가지요. 어떤 아이들은 파릇한 풀 잎사귀를 가지고 오기도 했고, 또 어떤 아이들은 개구리를 넣어 가지고 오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아이의 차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친구들로부터 자주 놀림을 당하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모두가 그 아이를 주목했습니다. 과연 저 아이가 저 빈 상자 속에 무엇을 담아가지고 왔을까? 그런데 이 아이는 자신의 상자를 열지 못하고 주저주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선생님이 말씀합니다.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네 속에 있는 한번 상자를 열어보렴 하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마지못해서 자기 손에 들고 있던 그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자 속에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가 손가락질하면서 깔깔 웃었습니다. 그럼 그렇지, 네가 뭘 가지고 왔겠어 하면서 웃었겠지요. 그러자 그 아이가 조용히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빈 상자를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왜요? 부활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써 당신의, 당신이 생명의 주인 되심을 빈 무덤을 통해서 증명하시지 않았습니까? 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런 증거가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에 그런 증거가 있습니까? 빈 무덤이라고 하는 증거를 통해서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생명이십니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가 있냐 말입니다. 음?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부활의 신앙으로 예수님의 낮아지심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믿었던 제자들, 사실 믿기 이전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보고 이제 모든 것 끝났다, 그리고 다 예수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제자들, 부활의 신앙으로 다시 그들이 무장됐을 때 그들은 예수님처럼 낮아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여 걸어가신 그 길을 그들은 따를 수가 있었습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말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예수님처럼 낮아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신앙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여 걸어가신 그 예수님의 길을 따를 수 있는 바로 동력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선언하기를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선언할 수 있었던 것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만났기 때문이었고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렸기 때문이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랑하는 우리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비움의 원조는 예수님이십니다. 무덤을 통해서 예수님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본체 하나님이시지만 종의 형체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비움의 능력이 어디까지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뒤를 사도 바울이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가 고백합니다. 주님, 나도 날마다 죽습니다. 낮아지기 위해서 죽습니다. 주님 가신 그 십자가 길을 따르기 위해서 주님, 저도 날마다 죽습니다. 음? 그리고 바울은 그 죽어짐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자신의 사역의 현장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싹이 나고 자라 많은 열매를 맺는 그 역사처럼 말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죽어짐 속에서 뭘 봅니까? 생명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죽어짐 속에서 싹이 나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싹이 자라는 역사 속에서 생명을 보게 되고 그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음으로 인하여 하나의 그 죽어짐의 역사가, 비움의 역사가 얼마나 강력한 역사를 만들어내는지를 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인생은 그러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나보고 죽어지라고? 왜? 뭐 때문에? 어째서? 난 그렇게 못해. 내, 내가 왜 죽어져야 되는데? 응? 그래서 대부분의 인생은요, 그러지 못해요. 왜냐하면 비우기보다는 채우려고 하는 욕심에 급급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도 높아질 수 있다고 하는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세상 영광으로 채우고자 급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분명 사단의 유혹입니다. 이 사단의 유혹에 첫째 아담과 하와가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너희들도 불순종의 선악과를 취하면 하나님처럼 높아질 수 있다고 하는 유혹에 무너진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 역시도 권력에 도취해서 하나님 권위에 도전하고 불순종하다가 결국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단은 지금도 사람들을 향해 속삭이고 있습니다. 너도 하나님처럼 높아질 수 있다고. 그리고 지금도 그 속삭임에 속아 교만과 함께 멸망의 길을 치닫고 있는 것이 사실은 현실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보십시오. 팔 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이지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이 그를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십 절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높아짐은 내가 높아지고 싶다고 해서 높아지는 거 아닙니다. 만약 높아졌다면 그거는 아첨꾼 때문에 높아진 겁니다. 아첨하는 사람들 때문에 높아진 거예요. 그 높아짐이 높아짐인 것입니까? 얼마나 불안한 높아짐입니까? 에?
때문에 설령 높아졌다고 해도요, 그것은 순간적이고 찰나적이라 결국 바람처럼 시간 속에서, 시간 속에서 허무하게 사라져가 버리는 겁니다. 아시잖아요. 하나님 없는 권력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예? 그러므로 하나님이 높아주셔야 그것이 영원히 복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높아주시, 높여주셔야. 하나님 누구를 높여주십니까? 오늘 말씀합니다. 자기를 낮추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그 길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늘 양보하고 손해보고 그리고 죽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를 세우시고 높이셔서 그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메시지가 오늘 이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소망합니다. 이 은혜의 자리가, 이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네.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